이구삼 이구삼 이구 이구삼 이구사 이구삼 일이구삼 이이구삼 일이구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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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삼 일이구사. 너도 네모.
네모에 들어올래?
너도 네모 하고 있는데?
로아는 세모인 것 같은데? 로아야, 그거 그렇게 하면 팔 아야 했잖아, 그때. 그치? 이렇게 매달렸다가 팔에 빨갛게 아팠잖아. 그치?
내가 저 끼었어.
손 끼었어? 열고 나와서 엄마 네모에 들어와 봐, 그러면. 엄마 네모에 어떻게 들어와? 오! <laughs>
이거 안 할 거야.
그거 안 할 거야? 그러면.
오.
<gasps> 우와, 우리가 금방 들어왔네.
<laughs> 빨리 줘. 모두 다 보다. 엄마 이거.
응?
이거.
응.
왜 이거 찢어보지?
아, 로아가 밟아서 그때 뿌지직 했잖아. 밟고 올라가서 뿌지직 한 거 기억나?
왜 노아가 바꿔 왔지?
<laughs> 로아가 올라가고 싶다 했잖아.
엄마 어디? 엄마네. 오늘.
응? 로아 그거 계속 뜯으면 이제 책상을 못 봐, 우리가.
응, 뜯어다.
찢으면 이제 책상 못 본다니까? 그리고 또 다시 못 올라가, 거기 찢으면. 딱딱 붙어줘, 붙여줘. 그렇지.
왜 여기 노아 바꾸어 갈 거야?
또? 그럼 또 찢어질 텐데?
여기 밟을 거야.
<laughs>